정말 오랜만에 읽을 만한 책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불평등 전문가이자 세계적인 두 석학 마이크 샌델과 토마 피케티의 대담을 다뤘습니다. 책의 두께도 별로 안 두껍고 딱 읽기에 좋은 두께라서 지하철 탈 때 가지고 다니면서 읽어도 좋을 것 같네요. 마이크 샌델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아시는 대로 정의란 무엇인가의 저서이시죠. 어떻게 보면 좀 믿고 읽는 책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? 마이크 샌델뿐 아니라 토마스 피케티까지 그런 분이시죠. 토마스 피케티에 대해 잠시 소개하자면 파리 경제대학의 교수이자 불평등 전문가랍니다. 이렇게 세계적인 두 석학이 나눈 대담을 책으로 담아낸 것이에요. 평등한 사회 구조를 위한 두 석학의 대담한 시대의 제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책이 보기 좋게 구도도 되어 있었는데요. 이름이 좌측에, 내용이 우측에 나오고 있네요. 대담을 내용으로 하고 있어서 그런지 뭔가 술술 읽히는 거 아시죠? 사실 바삐 살다 보면 더 열심히 못한 나 자신을 탓하게 되곤 하는데요. 우리 개인의 문제로 돌리다 보면 사회 취약계층에 대한 문제도 마치 그들 자신의 문제인 것처럼 느끼게 되곤 합니다. 우리의 삶은 점점 더 격차가 커지는가? 지금 불평등이 중요한 문제인 이유에 대해 고민하게 되네요. 우리 사회에 그리고 이 시대에 뿌리 깊게 자리 잡은 불평등이 바로 문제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. 정의란 무엇인가? 공정하다는 착각을 이은 대형 후속작의 느낌이 팍팍 나는데요.
평소 격차 그리고 불평등, 사회구조에 대해 고민이 많았던 분들이라면 최고의 책이 될 거라 자부합니다.